오후 시간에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그리고 예배를 위해서 찬양과 또 찬양으로 섬긴 우리 마중물 찬양대와 할렐루야 찬양대, 그리고 특별히 오늘 우리 교회에 새로 오셔서 새로 이렇게 수료식을 수료하시는 우리 새가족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시간을 통해서 사도신경 세 번째 고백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신경 세 번째 고백의 내용은 바로 우리가 이제 한 달 후면 성탄절을 맞이하는데 성탄절과 그 주제가 비슷한 그런 구절입니다. 우리 사도신경의 세 번째 고백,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화면 띄워주시면 우리 믿음으로 이 구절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음을 나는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떠들썩한 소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결혼을 하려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여자였고, 또 알고 봤더니 사기꾼이었느니, 또 유명한 영화배우나 가수가 손대면 안 되는 그런 약에 손을 댔느니, 그런 뉴스를 우리가 쉽게 보게 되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스캔들이라고 부릅니다. 누구라도 잘 나가다가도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높게 올라가다가도 스캔들에 한 번 걸리면 엉망이 돼버립니다. 근데 여러분, 스캔들이 성경에도 등장하는 걸 알고 계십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쓰면서 믿음에 관해 쓰면서 로마서 9장 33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이 말씀은 구약의 이사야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것인데 걸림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 우리를 거치는 바위가 우리의 믿음 생활에 있다는 것이죠. 이 거치는 바위가 무엇이냐면 틀림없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여기 로마서 9절에서 거치는 바위 할 때에 이 그리스어 원어 성경에로는 이 단어가 바로 스칸달론, 이 스칸달론이라는 단어가 스캔들이라는 영어로 번역된 것이죠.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 걸려 넘어지게 하다, 사냥꾼이 사냥할 그 동물을 걸어 넘어지게 하다 할 때 그 단어가 바로 이 스칸달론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복음에는 스캔들이 있다는 겁니다. 복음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그저 쉽게 믿어지면 참 좋겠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까지 도무지 이성으로 나의 상식으로 넘어갈 수 없는 부분이 있다. 걸려 넘어지는 부분이 있다. 내가 예수님을 믿기에 조금 마음속으로 캥기는, 내 이성적으로 캥기는 부분이 있다. 그게 바로 스칸달론이라고, 거치는 바위라고 바울이 말한 것이죠. 하지만 이 거치는 바위를 넘어가면 그 바위를 믿었을 때 그 바위는 더 이상 우리를 걸리는 바위가 아니라, 우리를 걸치는 바위가 아니라 우리가 그 바위 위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이 우리에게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바울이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는 이 복음의 스캔들, 우리 믿음의 걸림돌은 무엇이냐면 바울은 이 스칸달론이라는 단어를 쓸 때 가장 많은 경우에 십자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일 때 피할 수 없는 것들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모두 십자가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2000년 전 예수님 당시에 이 십자가는 저주의 상징이었고 죽음의 상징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그 저주받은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전서를 쓰면서 1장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어떤 것입니까? 거리끼는 것이다. 이 십자가는 거리끼는 것이다. 여기에서 거리끼다 하는 이 단어가 스칸달론, 걸려 넘어지게 하는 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유대인들, 초대교회 1세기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있어서 예수님을 믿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 이 십자가인 거예요. 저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데 그 예수는 저 예루살렘에서 나무에 달려 죽은 사람이 아닌가? 저주받은 그 모습으로 죽은 사람이 아닌가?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죽은 사람이 아닌가? 그것 때문에 이 십자가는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의 죽음이 바로 나의 죽음과 나의 저주를 대신받아 우리 주님이 짊어지신 그 십자가임을 믿을 때 이 십자가는 우리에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으로 변하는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성경의 복음의 스캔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때 여기에서 멈칫하는 것이죠. 복음을 쉽게 받아들이기 어렵게 하는 주제가 있는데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주제로 만든 사도신경의 세 번째 신앙 고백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에게 예수님은 나셨다. 이 고백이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라는 그 복음 앞에 선 사람들로 하여금 멈칫하게 만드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아까 우리가 함께 나눈 로마서 말씀은 구약의 이사야 8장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것이에요. 근데 이사야 8장의 배경이 되는 이사야 7장에 보시면 이사야가 예수님에 관한 강력한 예언을 한 가지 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죠. 이사야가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7장 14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수천 년 전에 선지자가 예언한 메시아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메시아가 오실 건데 그 메시아는 어떤 모습으로 오시냐면 우리가 옛날에 알고 있는 어떤 고전에 나타나는 영웅들처럼 알에서 태어나거나 또 어떤 특별한 탄생의 그런 모습이 아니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는 겁니다. 처녀가 아들을 낳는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생물학을 잘 모르는 우리들로서도 이건 가능한 일이 아닌 걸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선지자의 예언대로 처녀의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기간에 예수님을 계속 따라다녔던 스캔들, 예수님을 꼬리표처럼 따라다녔던 그것이 바로 탄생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성경에도 이런 예수님의 이런 스캔들이 은근히 드러나 있습니다. 마가복음에 보시면 예수님이 자기 고향 나사렛에 가서 복음을 열심히 전하세요. 그런데 이 나사렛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무시합니다. 저거 우리 동네 목수 출신 아니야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죠. 특별히 마가복음 6장 3절 말씀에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어떻게 부르냐면 이렇게 부릅니다. 이 사람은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야. 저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 사람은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야. 이건 예수님을 향한 굉장히 모욕적인 말이었습니다. 당시에 어떤 한 사람을 일컬을 때 아버지의 이름을 인용해서 불렀거든요. 그러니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를 때 요셉의 아들 예수 아니냐, 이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뭐라고 불렀습니까? 마리아의 아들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어떤 스캔들, 어떤 소문이 있었는지 우리에게 은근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초창기부터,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도 전해오는 악랄한 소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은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라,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라, 예수님은 또한 신비적인 모습, 신비적인 방법으로 성령으로 잉태한 것도 아니라 마리아의 사생아다라는 소문이 끊임없이 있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처음 세워졌을 때부터 이 교회 밖에 있는 이 악랄한 소문과 이단들의 공격에 맞서서 우리가 오늘 예배 때 고백하는 이 신앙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성령으로 동정녀의 몸을 통해 이 땅에 오신 분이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TV에도 많이 나오는 도올이라는 박사 여러분 아시나요? 그분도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생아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한 것이 아니다. 예수님은 인간이다. 이런 스캔들이 복음의 가장 거대한 스캔들이었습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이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 귀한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이 사도신경의 세 번째 고백을 우리 마음을 다해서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음을 나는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면 피할 수 없는 고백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다면 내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고백입니다. 다른 건 다 믿는데 인간적으로 이건 믿을 수 없지. 다른 건 내가 다 받아들일 수 있는데 이거는 내가 조금 여기서 멈칫하지. 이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런 특별한 방법으로 이 땅에 오셨을까요? 동정녀의 몸을 통해 나셔서 왜 이런 스캔들을 나게 하신 걸까요? 이 이사야 말씀에 이런 예언이 있는 걸 보면 예수님은 이 예수님의 탄생이 스캔들이 될 거란 걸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특별한 방법을 통해 우리에게 오신 이유는, 그렇게 오신 유일한 이유는 바로 저와 여러분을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그 방법으로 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에겐 모두 죄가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있는 죄를 원죄와 자범죄라는 용어로 구별하고 있죠. 어쨌든 우리들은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첫 사람인 아담부터, 그 아담이 범죄했을 때부터 아담의 후손인 우리 모두에게 이 죄가 전해져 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담의 후손은 자기 안에 있는 죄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특별한 방법을 떠올리셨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은 아담의 후손이 아니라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우리 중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완전한 인간이지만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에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무엇이 없습니까? 죄가 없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겁니다. 완전한 인간이시고 그러나 죄가 없으신 유일하신 분. 그래서 인간이 태초부터 지금까지 해결할 수 없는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문제를 대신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으로 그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성육신은 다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어떤 기적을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한 가지 이유, 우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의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연약한 인간의 몸으로 그 아들 예수님을 우리 중에 보내신 줄 믿습니다. 이 복된 소식을 여러분께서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을 때에 이 신비한 기적과도 같은 일들은 우리의 신앙에 더 이상 걸림돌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 복된 소식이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매일 예배 때마다 이 고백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음을 믿습니다. 이 기적을 우리가 신앙 고백으로 고백하는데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이 고백을 하고 계십니까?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이 신앙 고백을 해야 될까요? 먼저는 주님 앞에 나의 이성과 나의 상식과 나의 판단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에 우선권을 더 실킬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났을 때 말씀하시기를 배에 왼편의 그물을 던지라고 했습니다. 평생 어부를 하며 살아왔던 베드로 입장에서 말이 안 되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이었지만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냐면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놀라운 기적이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믿음인 것 같아요. 나의 상식과 나의 경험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귀한 신앙의 고백을 고백할 때에 그냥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암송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은 믿음으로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이 이런 모습, 연약한 모습으로 걸림돌이 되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왜 오셨는지 잊지 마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유일한 한 가지 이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동정녀에게 나시고 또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으신 유일한 이유는 저와 여러분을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였다는 것 기억하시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